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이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며칠 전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QM6 차량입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의 내용이 LPG 차량이었었고요. 등급은 가장 상위 등급인 RE 시그니처 등급이었습니다. 아무래도 QM6 차량들이 중고차에서 인기가 굉장히 많은 이유가 동급 차량 대비 가격이 훨씬 더 저렴하기 때문인데, QM6는 중형급 SUV입니다. 동급 차량으로는 현대에는 산타페가 있고 기아에는 소렌토가 있는데, 현재 동급 차량 대비 가격이 가장 낮은 축에 속하기 때문에 중고차 시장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또한 이번 차량은 LPG 연료였었기 때문에 현재 SUV에서 LPG 연료를 사용하는 차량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유독 더 인기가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의 서류 내용을 보시면, 이번 차량은 용도 이력이 없는 1인 소유로 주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내차 피해 내역은 한 건도 없는 차량이었었고, 타차에 물어준 내역이 두 건이 있었는데 두 건을 합산해서 70만원 정도로 굉장히 소액인 내역들만 있었습니다. 차량의 판매가 된 가격은 1950만원에 판매가 되었습니다. 신차 가격에서 30%가 넘게 감가가 되어 있는 상태였었기 때문에 중고로 구입을 하기에는 좋은 상황이었다고 보여지고요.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7만 킬로가 주행이 되었습니다. 차량이 위치한 곳으로 이동을 해서 점검을 진행을 해보게 되었는데, 현재 외판 상태에서 도색되어 있는 곳이 총 두 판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내차 피해 내역이 없다 할지라도 차량을 상사로 매입해서 도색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현금으로 도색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보험 처리한 내역이 없다고 할지라도 사고나 도색들은 충분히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점검을 진행을 해보니까 현재 외판 상태에서 본넷과 조수석의 뒷문이 이 두 판이 도색이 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은 되었는데, 기술력이 있는 곳에서 도색을 한 것 같습니다. 육안상으로 봤을 때도 도색한 티가 거의 나지 않을 정도로 확인이 되었는데, 이러한 경우 기술력이 있는 곳에서 도색을 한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외판은 도색되어 있는 곳이 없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진단기를 연결해서 고장 코드가 있는지 체크도 해보았는데 고장 코드도 전혀 없는 차량이었었고, 하부 상태까지 확인을 해보게 되었는데 현재 하체 상태에서도 별다른 특이사항들이 발견되지 않은 깨끗한 하부 상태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예상으로는 어느 정도의 누유가 있을 걸로 예상을 했는데 다행히 현재까지 하체에서 문제되는 사항들이 발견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장착되어 있는 full LED 헤드램프는 양쪽 다 현재까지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전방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장착되어 있는 타이어의 마모 상태는 1열의 경우 대략 30% 정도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었고, 2열의 경우 2열 타이어는 대략 현재 50% 정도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었기 때문에 당장 타이어를 교체할 필요는 없어 보였습니다. 전반적인 외부의 상태는 감가된 것에 비교해선 굉장히 깨끗한 편에 속하는 외부 상태였었고요. 썬팅도 잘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부 상태에서 크게 흠을 잡을 만한 내용은 딱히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 점검을 진행을 했을 때 이 앞범퍼의 단차가, 조수석 쪽의 단차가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맞지 않는 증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출고 작업을 진행을 하면서 아는 거래처로 이동을 해서 현재는 그 맞지 않는 단차를 깨끗하게 맞춰 놓은 상태입니다. 실내 시트를 모두 탈거를 하고 실내 클리닝을 하는 이러한 간단한 출고 작업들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점검을 진행을 하면서 이러한 특이사항들이 발견이 되면 희망하시는 경우 제가 할 수 있는 저렴한 비용으로 이러한 복원 작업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트렁크를 열어보게 되면 전동 트렁크 선택 옵션을 넣었기 때문에 이번 차량은 전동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LPG 연료이기 때문에 LPG 연료통이 보통은 트렁크 위쪽에 장착되길 마련인데 QM6는 이 트렁크 아래쪽에 LPG 연료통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도넛형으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트렁크에 적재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은 더 넓어지면서 활용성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LPG인지 가솔린인지 구별할 수 없을 정도로 트렁크의 적재 공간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트렁크에 무거운 물건이나 날카로운 물건들을 적재했던 것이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보통 캠핑을 하거나 차박을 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다 보면 이러한 트렁크 마감재들 쪽에 상처가 잘 나길 마련인데 현재까지 그러한 상처들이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마 출퇴근 용도로 주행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실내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실내에 탑승할 수 있는 승차 공간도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2열의 상태를 보게 되면 확실히 중형급 SUV이기 때문에 뒷좌석에 탑승할 수 있는 승차 공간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맡겨주신 분께서는 이번 차량을 패밀리카로 사용을 하실 예정이라 하셨는데 패밀리카로 사용을 하기에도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가격의 차량이라 생각을 하고요. 뒷좌석에도 두 개의 카시트를 장착할 수 있는 ISOFIX 단자가 지원이 되고 있고 현재 시트의 상태들이 탑승했던 흔적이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확인이 되었고 사용된 흔적들도 지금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거의 남아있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뒷좌석의 시트를 이렇게 폴딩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는 더 많은 물건들을 적재할 수도 있습니다. 뒷좌석에 직접 탑승을 해보게 되면 제 기준에서 앞 시트까지와의 거리가 충분히 여유가 있을 만큼 키가 큰 성인이 탑승을 하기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을 정도의 사이즈이고요. 구매 대행을 맡겨주신 분께서 희망하신 패밀리카로 사용을 하기에도 괜찮은 차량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커튼 에어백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1열의 상태를 보게 되면 1열 시트의 상태도 현재까지 탑승했던 흔적들이 거의 남아있지 않은 깨끗한 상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세히 보여드려도 현재까지 시트의 상태가 굉장히 깨끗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지원이 되고 있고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운전석의 문을 열어보게 되면 운전석에도 시트의 상태는 지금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탑승한 흔적이 거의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감가된 것에 비교해서는 굉장히 깨끗한 상태였었고요. 장착되어 있는 전동 시트도 현재까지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후측방 경보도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운행에 미숙하신 분들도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는 안전 옵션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7만 킬로가 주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두 개의 스마트키가 현재까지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었고요. 실내 상태에서도 탑승했던 흔적들이 거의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상태였었고 중고로 구입을 할 때 이런 실내의 상태가 깨끗하면 당연히 구입하시는 분들도 더 좋아하실 겁니다. 그래서 실내에서도 흡연한 흔적이나 냄새도 발견되지 않았고 장착되어 있는 옵션들도 현재까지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가 지원되는 ECM 룸미러에서 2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 현재까지 터치까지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QM6는 마사지 시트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이 마사지 시트가 최고급 차량들에만 장착이 되는 옵션이긴 한데 QM6는 마사지 시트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지금 작동을 시켜놓은 상태인데 굉장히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거리 주행을 할 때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옵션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매뉴얼이나 품목들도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QM6 LPG에서 가장 상위 등급인 RE 시그니처 등급의 구매 대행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차량의 판매가 된 가격은 1950만원이었고 가격이 굉장히 좋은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이제 모든 작업까지 마쳤기 때문에 차량을 계신 쪽으로 보내드리는 과정만 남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었던 구매 대행 과정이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